안녕하세요. 결혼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 결혼을 하기 위해서 저를 찾아오는 많은 분들이 대략적으로 그 레벨은 다 차이가 있지만 어떤 이성을 원하냐 하면 특히 여성들 같은 경우요, 능력 있고 그 다음에 성품 좋은 사람을 희망하더라고요. 근데 능력이라는 건 뭐 학벌, 직업 또는 뭐 본인 경제력, 집안 재력, 요거는 저희가 맞춤 매칭을 하니까 저희가 맞춰드리잖아요. 그런데 이 성품 좋다는 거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성품이 좋다는 거를 본인한테 잘해주면 좋은 사람, 또 본인한테 안 좋게 했으면 그 사람은 나쁜 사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인간관계에서 많은 실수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품이 좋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좀 명확하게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잣대가 있어서 저를 찾아오는 많은 분들이나 회원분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하던 차에 제가 교보문고 갔다가 좋은 책을 하나 봤어요. 이게 어떤 책이냐 하면 플로리다 주립대에서 박사를 하시고 지금 한양대학교에서 교육공학을 하고 계시는 이 유영만 교수님의 책인데, 이 책의 이름은 이런 사람 만나지 마세요. 제목 자체가 그냥 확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어떤 사람을 안 만나야 되는지를 우리가 공부만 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부모 그늘에서 어떻게 생각하면 본인들은 현실에서 많이 경험을 했다고 해도 사실 온실 안에 있는 거나 다름없거든요. 그리고 겉포장을 하고 들어오잖아요. 사람을 만날 때 자기를 가장 잘 보이게 하려고. 그러니까 나한테 잘해주면 좋은 사람, 못해주면 나쁜 사람, 이렇게 주관적 관점으로 가서는 안 되는데, 이 유영만 교수님 책이요, 완전히 명쾌하게 이런 사람 만나지 마세요. 그래서 오늘 그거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40년, 50년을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한 집안의 가장인 남편의 그 능력은요, 내가 최소한도 인정하고 존경할 수 있는 나름대로의 선을 잡으셔야 되고요. 이 성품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몇 가지 이렇게 쭉 제목을 제가 뽑아봤는데 말씀도 참 재밌게 여기다 쓰셨더라고요. 귀마가씨, 그러니까 혼자서 화려한 동물을 즐기고 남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는 귀막힌 사람 만나면 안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나뿐인 사람. 근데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많은 문 중에서 말문이 내 말문을, 남의 말문을 막는 사람. 근데 이게 다 읽다 보니까요, 귀를 막힌 사람이 남의 말을 안 듣죠. 그러니까 나뿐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남의 말문을 막고 자기 말만 하잖아요. 이런 분들은 화려하게 공자세처럼 자기를 자랑하느라고 네 번째, 과거로 향하는 꼰대형, 자기의 화려한 과거, 집안 뭐 이런 것만 자랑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감탄을 잃은 사람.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책을 안 읽고 남의 책만 잡는 사람. 재밌죠? 그 다음에 단점을 지적질하느라고 장점을 볼 줄 모르는 사람. 정말 피곤하죠. 어떤 반찬을 해도 어떤 일을 해도 본인은 지적질만 하고 그러면 아내가 어떻게 살겠어요? 그 다음에 대접받고 나서 은혜를 저버리는 사람. 그 사람은요, 그 사람만 배반하는 게 아니에요. 똑똑한 게 아니에요. 언젠가 나한테도 배반을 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되는 방법, 긍정적인 방법보다는 안 되는 이유를 시콜콜 찾는 사람. 굉장히 명석하고 똑똑해 보여도요, 이 사람은요, 안 되는 이유만 열거할 뿐이지 아무것도 본인도 되는 인생 없어요. 그 다음에 도전을 계속적으로 해서 발전해 가야 되잖아요. 근데 도전하기보다 현실에 안주하는 사람. 그 다음에 내 얘기보다는 남의 얘기를 주로 하는 사람. 그래서 본인은 아주 크레물린이야. 안 밝혀. 근데 남의 얘기만 막 하면서 화려한 인맥을 과시하고 이런 사람들 좋지 않아요. 그 다음에는 예전보다 잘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아까 도전하기보다 현실에 안주하는 사람은 예전보다 잘하지 않고요. 이게 다 일맥상통하더라고요. 남보다 잘하려고 해. 그러면 뭐죠? 본인 자신도 피곤하니까 신경이 예민해요. 계속 비교하면서 나의 예전보다 계속적으로 발전되어 가려는 게 아니고 남보다 잘하려고 하니까 인간관계도 안 좋죠. 근데 이 비교를 옆집 여자랑 내 아내를 비교해. 내가 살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사소한 일상보다는 거창한 미래를 꿈꾸는 사람. 여러분, 우리가요, 옛날에 엄마들이 하는 말이 있어. 인천에 무슨 배 들어온다. 소용없어요. 허황된 사람들이에요. 제가 재미있는 예화를 하나 얘기해 줄게요. 여우가 어느 날, 아, 이제부터는 인생 열심히 살아보자. 그래서 먹이를 어떤 걸 잡을까? 보니까 아침이니까 해가 저쪽에서 뜨니까요, 내 그림자가 엄청 긴 거예요. 그래, 나 시시한 인생 안 살겠어.
이렇게 기다란 먹이만 잡을래. 계속 뛰어다녔어요. 계속 뛰어다니면서 작은 거는 아예 안 해. 그러니까 사소한 일상은 꿈꾸지 않아. 지금에 있는 직장은 만족하지 않아. 허황하게 계속 큰 것만 짰다가 나중에는요, 너무너무 허기지고 배고프고 지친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어느 순간에 딱 보니까 해가 정오라서 머리 위에 떠 있어요. 그러니까 그림자가 요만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40, 50대에서 이제 요거라도 해보자 하고 이렇게 주저앉게 되거든요. 목표라는 거는 이룰 수 있는 게 목표고요. 남하고 비교하는 것도 아니고요. 지금부터 점 하나하나가 모아서 선분을 이뤄가듯이 지금 노력하는 것들이 씨앗을, 알갱이를 맺으면서 이후에 나를 결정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귀에 듣기 좋은 허황한 꿈을 얘기하시는 분들, 그런보다는 현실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남하고 비교하는 게 아니라 오늘의 나보다 내일이 더 발전된 나를 꿈꾸는 남자분들이 가장으로서 책임감 있고 발전지향적인 좋은 성품을 가진 분들입니다. 따라서 이 유영만 교수는 결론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인간은 혼자 사는 게 아니고 더불어 살기 때문에 내가 규정지어지는 것은 나는 내가 만나는 사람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나는 사람이 나를 결정한대. 내 주변을 보면 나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좀 더 지향해서 위로 올라가거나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거나 발전지향적인 사람이 되려면, 즉 나를 좋게 바꾸려면 내가 만나는 사람을 바꿔야 된대요. 여러분들은 그동안 부모님의 그늘에서 우리가 살아왔어요. 그래서 학교도 가고 직장도 갔어요. 부모와 자식지간은 선택의 여지가 없죠. 부모님 선택한 사람 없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선택의 여지 없는 나의 숙명이었다면 여러분의 파트너는, 여러분의 반려자는, 여러분이 결혼할 분들은 여러분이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말 남의 말 안 듣고 내 말만 하고, 그 다음에 과거지향적이고 현실에 안주하고, 그 다음에 작은 일상에서 하나하나의 작은 성공이 이루어져서 큰 성공으로 가는 사람이 아니라 거창한 미래만 입으로 떠드는 사람, 그리고 남 지적질하고 안 되는 이유를 열거하는 자칫 똑똑해 보이는 그런 사람들, 요런 사람들하고는요, 40년, 50년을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그동안 어떤 남성을 만났는지 그 남성의 친구들과의 모임에도 가보시고 이러면서요, 이분의 성품을 객관적으로, 그러니까 나한테 잘해준다고 좋은 사람이 아니라 객관적인 요런 잣대로 보시고 요거에 최소한도 두세 가지 해당되시는 분들은 여러분이 40년, 50년 살기는 굉장히 힘들다고 봅니다. 이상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